9월 19일 아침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28장 47절로 68절까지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피할 수 있으면 피해야 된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아침 말씀 전합니다. 음식 중에는 맛과 영양이 풍부한 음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음식 궁합이라고 하죠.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같이 먹으면 오히려 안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간장게장과 감을 같이 먹으면 식중독을 일으키기 쉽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어와 복숭아도 같이 먹게 되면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이와 당근을 같이 먹게 되면 오이에 함유된 비타민 C가 파괴되기 때문에 오이와 당근을 같이 먹는 것도 역시 될 수 있으면 피하라고 합니다.
이처럼 피할 수 있는 것은 일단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하지 않고 있다가 피해를 입는 것보다는 피할 수 있는 것을 피하게 되면 여러모로 유익한 점이 생기게 됩니다. 오늘은 신명기 28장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는데요. 마지막 내용도 역시 불순종했을 때 찾아오는 심판과 저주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언급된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에서 주목할 부분은 불순종했을 때 이방 나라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고 무너지고 또 비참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그 중에서 한 절만 우리가 보게 되면 53절 함께 읽어봅니다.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자, 어떤 저주입니까? 단순히 적국에 둘러싸여 패망하는 것 이상으로 굶주림 때문에 자녀의 살을 먹게 될 것이라는 생각만 해도 끔찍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절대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이와 같은 일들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그대로 일어나게 되죠. 엘리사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북이스라엘이 아람 왕 벤하닷에게 침략을 당하면서 사마리아가 포위당하는 일이 생깁니다. 이때 성 안에 식량이 바닥나는데요. 이때 여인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자기 아들을 삶아 먹는 그런 말들을 합니다. 이렇게 비참한 일들이 열왕기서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 4장 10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이제는 남유다마저도 바벨론에 포위당했을 때 자녀를 잡아먹는 참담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처럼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는 그 어떤 사람도 예상하지 못한 가장 충격적이고 가장 절망적인 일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58절과 59절에서 이렇게 기록하는데 함께 읽어봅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결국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길만이 살 수 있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모세가 오늘 본문에서 전하고 있는 내용들은 상당 부분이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언하고 있다는 건데요.
불순종하면 지금 당장에도 저주가 임하겠지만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더욱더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미래에 일어날 일을 언급하면서 백성들을 경고하는 이유가 뭘까요? 너희들은 어차피 불순종할 사람들이니까 그냥 마음대로 살아라, 이런 뜻일까요? 아니면 미래에 이런 저주가 일어날 수 있지만 저주가 임하지 않게 하라는 것일까요? 정답은 후자입니다. 미래에 이런 저주가 일어날 수 있지만 그 저주가 실제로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저께 살펴본 말씀처럼 우리의 삶에 저주가 임하지 않게 해야 된다는 말씀을 나눴던 것이죠. 분명 신명기 28장에 기록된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의 말씀은 충격적인 말씀들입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본문에 기록된 저주는 절대 우리 삶에 일어나지 말아야 될 저주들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렇게 끔찍한 저주라도 미리 알려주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비록 저주의 내용은 두렵고 무섭지만 그 저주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끔찍한 저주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순종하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면 저주를 피할 수 없지만 순종하면 저주는 얼마든지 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심판과 저주와 벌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항상 먼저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을 백성들이 무시했다는 것이죠. 들은 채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듣는 그 순간에는 순종할 것처럼 대답했지만 백성들이 선택한 인생은 순종의 삶이 아니라 불순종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은 백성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되지 않게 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했다 할지라도 수천 년이 지나서 같은 말씀을 듣고 있는 저희들은 절대 실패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저주가 예비되어 있어도 피할 수 있으면 피해야 됩니다. 예비된 저주라 할지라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경고까지 해주신다는 것을 기억할 때 피할 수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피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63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이렇게 기록하죠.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백성들이 번성하기를 기뻐하셨는데 이제는 멸하시는 것을 기뻐하신다고 하나님의 마음이 바뀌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번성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중에 어떤 것이 진짜 하나님의 마음일까요? 당연히 첫 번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죠. 번성하기를 기뻐하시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불순종해서 그에 대한 대가로 멸망시키는 것이 맞지만, 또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도 맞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본 마음은 번성하고 잘 되는 것을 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알고 있다면 저주가 무서운 것은 사실이지만 그 저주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면서 불순종이 아니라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운전하다가 앞서가던 차량이 사고가 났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런데 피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한데도 피하지 않고 계속 달리게 되면 연쇄 추돌로 이어지게 되고 결국 나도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음식이 유통기간이 지났다는 것을 확인했다면 안 먹고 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괜찮겠지라고 그냥 먹게 되면 배탈이 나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알고 있다면 역시 안 먹으면 됩니다. 그런데도 먹게 되면 몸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피할 수 있다면 피하는 것이 맞습니다. 피할 수 있는데도 피하지 않는다는 것은 스스로 위험을 자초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신명기 28장은 순종과 불순종의 결과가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성경이죠. 그 누구도 불순종의 결과가 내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므로 순종의 복은 모두 누리시고 불순종의 저주는 반드시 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기도하실 때 막연하게 하나님 순종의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불순종의 저주가 피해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수 있는 힘과 의지를 주시도록 기도하시고 불순종을 경계할 수 있는 영적 민감함을 주시도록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가 멸망하고 멸절되고 패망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누구보다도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바라기는 저주를 피할 수 있도록 순종의 삶을 반드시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피할 수 있다면 피하셔서 순종의 복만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통해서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고 번성하기를 원하시는데, 그래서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순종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잠깐 불순종해도 되겠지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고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의 모습만 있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든 송탄 오륜의 지체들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피할 수 있다면 반드시 피해가는 그런 지혜로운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